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전력망은 대륙 전체의 에너지가 이동하는 방식을 재편하는 구조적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한 세기 이상 동안 대부분의 전력망은 도시와 산업에 가까운 발전소를 중심으로 단거리 및 교류 방식으로 건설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가정은 더 이상 유효하지 않습니다. 이제 대규모 에너지원은 해상 지역, 사막, 산악 지대, 외딴 평야 등 수요 중심지에서 멀리 떨어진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동시에 전력 수요는 지역별, 시간별로 더욱 불균등해지고 있습니다. 장거리 송전은 부차적인 문제에서 핵심 제약으로 바뀌었습니다. 고전압 직류 송전은 종종 HVDC로 약칭되며 이미 여러 회랑에서 운영 중이며 더 많은 곳에서 계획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수천 킬로미터에 걸쳐 대량의 전력을 더 낮은 손실과 더 높은 제어력으로 전송하도록 특별히 설계되었습니다. 이 비디오의 주제는 장거리 HVDC 라인이 어떻게 대륙의 전력 지도를 다시 그리고 전력망 계획 방식을 바꾸기 시작했는지에 대한 것입니다. 기존의 전력망 모델은 초기 전기 장비를 사용하여 전압을 쉽게 변환할 수 있었기 때문에 교류에 의존했습니다. 이러한 설계 선택이 이후에 모든 것을 결정했습니다. 교류는 지역 네트워크에는 잘 작동하지만 매우 긴 거리에서는 비효율적이고 불안정해집니다. 전력 손실이 증가하고 동기화가 취약해지며 제어 옵션은 제한적입니다. HVDC 시스템은 수십 년 전에 제안되었지만 이를 뒷받침하는 기술은 미숙했습니다. 오늘날에는 상황이 달라졌습니다. 전력 전자장치, 절연 재료 및 디지털 제어 시스템이 대륙 규모에서 직류 송전이 실용화될 수 있는 수준에 도달했습니다. 일부 HVDC 링크는 이미 운영 중이며 다른 많은 링크는 건설 중이거나 고급 계획 단계에 있습니다. 이 라인들은 기존 전력망을 대체하는 것이 아닙니다. 대신 기존 전력망 위에 덧씌워져 멀리 떨어진 지역 간의 에너지를 이동시키는 고용량 동맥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시스템이 어떻게 구축되고 제어되며 현대적인 전력망에 통합되는지 살펴보겠습니다. 고압 직류 송전은 송전소에서 교류를 직류로 변환하여 전용 선로를 통해 전력을 이동시킨 후 수전단에서 다시 교류로 변환하는 방식으로 작동합니다. 이러한 기본 구조는 이미 여러 주요 송전망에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핵심적인 차이점은 바로 제어 방식에 있습니다. 직류는 운영자가 주변 전력망 조건과 관계없이 정확한 전력 흐름 수준을 설정할 수 있도록 합니다. 지멘스 에너지 베를린은 밀리초 단위의 정밀도로 전압과 전류를 조절하는 변환 시스템을 개발하여 HVDC 링크가 주변 전력망을 교란하지 않고 안정화시키는 역할을 하도록 했습니다.
이러한 시스템은 멀리 떨어진 발전소에서 대량의 전력을 수요가 많은 도심 지역으로 송전하는 데 사용됩니다. 기존 송전선과 달리 HVDC 선로는 양쪽 끝단에 전력망 동기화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를 통해 과거에는 안정적으로 대량의 전력을 교환할 수 없었던 지역들 간의 연결이 가능해졌습니다. 그 결과 수동적인 전선이라기보다는 제어 가능한 파이프라인처럼 작동하는 새로운 전력망 인프라가 탄생했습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 HVDC 네트워크가 확장됨에 따라 그 물리적 규모는 즉시 체감됩니다. 이 송전선은 수백 킬로볼트를 초과하는 초고전압으로 작동하며 이는 적은 전류로 대용량 전력을 전송하고 저항 손실을 줄일 수 있게 합니다. 장거리 전송에서는 이러한 효율성 차이가 결정적인 요소가 됩니다. 도체수가 적게 필요하고 송전탑 간격이 넓어지며 지하 또는 해저 케이블 설치가 실현 가능해집니다. 많은 현대 프로젝트에서는 해저 케이블을 사용하여 해상 발전소에서 생산된 전력을 내륙 전력망에 직접 연결합니다. 다른 프로젝트들은 교류 전송 시 감당할 수 없는 손실이 발생하는 사막이나 인구 밀도가 낮은 지역을 가로지릅니다. 송전 경로 자체가 전략적 자산이 되는 것입니다. 지역을 가로지르는 수많은 작은 선들 대신 계획자들은 몇 개의 고용량 회랑에 집중합니다. 이는 전력망 확장을 시각화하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한때 촘촘한 지역망을 보여주던 지도는 이제 멀리 떨어진 노드를 연결하는 길고 곧은 HVDC 경로를 강조합니다. 변환소는 모든 HVDC, 초고압 직류 송전, 링크의 핵심적인 기술적 부분입니다. 이 시설들은 교류를 직류로 또는 그 반대로 변환하는 동시에 정밀한 제어를 유지합니다. 히타치 에너지 취리히는 산업용 건물 크기의 밸브 홀에 모듈형 전력 전자기기를 쌓아 올린 변환 플랫폼을 개발합니다. 각 모듈은 초당 수천 번 스위칭하며 높은 정확도로 전류 흐름을 조절합니다. 이 변환소들은 또한 연결된 계통에 전압 지원과 고장 격리 기능을 제공합니다. 교란이 발생하면 HVDC 링크는 전력을 거의 즉시 줄이거나 재분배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능 덕분에 계통은 그렇지 않으면 불안정성을 야기할 수 있는 변동을 흡수할 수 있습니다. 변환소는 이미 여러 지역에서 운영 중이며 미래의 송전망의 핵심 거점으로 계획되고 있습니다. 변환소의 위치는 종종 새로운 산업 성장과 데이터 인프라가 집중될 곳을 결정합니다.
HVDC의 전략적 중요성은 지역 불균형을 살펴보면 명확해집니다. 에너지 생산과 소비는 지리적으로 일치하는 경우가 드뭅니다. 일부 지역은 장기간 인겨 전력을 생산하는 반면 다른 지역은 지속적인 부족에 직면합니다. 기존 전력망은 이러한 불균형을 넓은 지역에 걸쳐 해소하는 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HVDC 회랑은 이러한 방정식을 바꿉니다. HVDC는 계획자들이 전체 대륙을 고립된 지역이 아닌 상호 연결된 시스템으로 다룰 수 있게 합니다. 전력은 수요, 가용성 및 네트워크 조건에 따라 동적으로 라우팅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지역 발전의 필요성을 없애는 것은 아니지만 취약성을 줄여줍니다. HVDC로 연결된 지역은 더 넓은 자원풀에 접근할 수 있게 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새로운 공장, 가공센터, 그리고 인프라 클러스터가 건설되는 위치에 영향을 미칩니다. 계통 운영자들은 이러한 새로운 기능들을 고려하여 계획 모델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RTE 파리는 국가 및 국경 간 계획에 직류 연계를 통합하는 고용량 송전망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연계는 수동적인 연결이라기보다는 제어 가능한 관문 역할을 합니다. 운영자들은 고정된 물리적 제약보다는 시스템 요구 사항에 따라 전력 흐름을 계획합니다. 이러한 접근 방식은 유지보수 정전 수요 급증을 더욱 예측 가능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합니다. HVDC는 또한 점진적인 계통 확장을 지원합니다. 전체 지역 네트워크를 재작업할 필요 없이 새로운 회랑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장기 계획 수립 기간은 수십 년에서 지속적인 점진적 업그레이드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계통은 정적인 구조가 아닌 적응형 시스템이 됩니다. HVDC 확장의 덜 눈에 띄는 효과 중 하나는 시스템 복원력에 미치는 영향입니다. 직류 링크는 교란을 격리하고 연쇄 고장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전력 흐름이 능동적으로 제어되기 때문에 오류가 자동으로 지역 전체로 전파되지 않습니다. 이는 엔지니어들이 그리드 보호에 대해 생각하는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수동적인 안전장치에만 의존하는 대신 능동적인 제어 전략을 배포합니다. HVDC 시스템은 또한 지역 간 협력을 단순화합니다. 제어된 인터페이스를 통해 연결될 때 다른 그리드 표준과 운영 방식이 공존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유연성은 완전한 조화를 강요하지 않고 더 넓은 상호 연결을 장려합니다. 시간이 지남에 따라 이는 더 넓은 범위의 조건에서 안정적으로 유지되는 더 밀도 높은 대륙 네트워크로 이어집니다.
대규모 배치는 송전망 소유주 간의 조정을 필요로 합니다. 그리고 기술 제공자들 간의 협력도 중요하죠. 영국 내셔널 그리드 런던은 직류 링크에 점점 더 의존하는 네트워크를 관리합니다. 이는 원거리 지역과 해상 자원의 균형을 맞추기 위함입니다. 이러한 시스템들은 오늘날 이미 운영 중이며 미래 확장 계획의 중추를 이룹니다. 일본의 도쿄 전력회사는 HVDC 연결망을 운영하여 험난한 지형을 가로지르는 장거리 전력 전송을 지원합니다. 각 기관은 동일한 핵심 기술을 지역 조건, 지형 그리고 수요 패턴에 맞게 조정합니다. 그 결과는 다양하지만 상호 운용 가능한 전력 회랑의 집합체입니다. 이러한 프로젝트들은 HVDC가 더 이상 실험적인 기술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HVDC는 성숙한 인프라 도구로서 대륙을 가로지르는 에너지 이동 방식을 새롭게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HVDC 회랑이 계속 확장됨에 따라 대륙 전력 지도는 근본적인 방식으로 다시 그려지고 있습니다. 에너지는 더 이상 지역 전원에서만 외부로 흐르지 않습니다. 이제 멀리 떨어진 지역들을 응집력 있는 시스템으로 연결하는 계획된 경로를 따라 이동합니다. 이러한 변화는 투자, 산업 배치, 그리고 장기적인 전력망 전략에 영향을 미칩니다. 송전은 더 이상 제약이 아니라 능동적인 계획 수단이 됩니다. HVDC의 성장은 기존 전력망을 대체하는 것이 아니라 그 사용 방식을 변화시킵니다. 앞으로 몇 년 안에 이 회랑들은 신뢰성과 유연성의 새로운 중심지를 정의할 것입니다. 이는 어떤 지역이 에너지 한계에 부딪히지 않고 성장할 수 있는지, 그리고 어떤 지역이 거리에 의해 제약을 받는지 결정할 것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